안녕, 얘들아. 나의 다율. 엥? 누구냐고? 어? 나야, 오다율. 나 스타일 바꿔서 까먹었구나. 괜찮아. 아, 그러니까 오늘 다율아, 밥 먹어. 네? 벌써요? 아, 얘들아, 잠깐만. 오늘 반찬은 미역국이랑 고기 반찬이다. 아싸. 맛있어. 맛있게 잘 먹었다. 아, 맞다. 오늘 이야기 소개해야지. 아, 오늘 할 이야기는, 응, 공포. 오늘 무서운 이야기를 해봤는데 오늘의 이야기는 공포의 수학여행. 그럼 오늘의 이야기로 출발. 아, 맞다. 3살 정도 된 어린이가 보길 따라 무조건 부모님이랑 같이 보세요. 알겠죠? 가자. 얘들아, 오늘은 여기에 이사 올 것이란다. 아, 맞다. 오늘의 주인공은 여기 학생들과 여기 선생님 그리고 공포의 무슨 쌤. 얘들아, 오늘날 수학여행이란다. 선생님, 근데 어디 가는 거예요? 수학여행인데, 예, 블랙섬으로 갈 거란다. 블랙섬? 아, 쌤! 다른 애들은 다 베트남, 중국 그런 데 다 갔는데, 아, 왜 저희만 왜 거기 블랙섬만 가요? 저희도 그 베트남, 중국 그런 데 가면 안 돼요? 어허! 말도 안 되는 소리. 어쨌든 갈 거야. 응, 베트남이랑 북한, 아니, 중국 가고 싶었는데. 으이구, 이거 진짜 못 말리네. 배 타고 가자. 네. 어, 왔다. 얘들아, 이제 배 타자. 엥, 좀 차 타고 가면 안 돼. 어허! 네. 음. 선생님도 가야지. 자, 얘들아, 이제 배 출발한다. 네. 그리고 어느 날 학생 4명과 선생님 1명은 블랙섬으로 도착했습니다. 얘들아, 여기가 우리가 올 집이고 여기서 자고도 갈 거야. 아, 쌤, 여기 너무 무섭잖아요. 선생님, 그때 그 소문만 듣던 그 무덤, 거기 무덤도 있다는 그 소문. 어허, 그냥 헛소문이야. 알겠지? 네. 힝. 베트남, 중국 가고 싶어. 나도. 어허! 네. 에휴. 알았다, 얘들아. 이거 카드 한 장씩 챙겨야 돼. 선생님 거, 이건 네 거고, 이것도 네 거, 아니, 다율이 거.
그리고 우스라 거, 그리고 김땡땡 거, 맞아, 선생님 거. 얘들아, 똑똑하면 될 거야. 똑똑똑. 에? 누구 왔나? 아, 그때 온다 사람? 어, 아이고, 김땡땡 쌤 맞죠? 들어오세요. 네. 너희들이 그 학생들이구나. 쌤! 저 선생님 너무 무서워요. 어허. 무섭게 생겨도, 마음은 따뜻한 사람이야. 맞아요. 그럼 들어가죠. 힝, 난 가기 싫은데. 아니에요. 여기 계속 다니다 보면 재밌어질 거예요. 힝, 힝. 나 중국 가고 싶은데. 에헤. 아휴. 선생님, 선생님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여긴가? 얘들아, 그럼 우리 수업 자리에 앉아있고 방은 자, 여기다 자기 짐 놓으세요. 쓰라 거, 하준이 거. 자, 아이고, 난 여기 싫은데. 왜 하필 여기야. 얘들아, 여기 다니면 좋아질 거야. 네.